현주 왜 천재. 오, 큰일 날 뻔했네.
감사합니다.
푼다면 또 풀 뻔했네.
네.
아니, 네가 감사할 건 아니잖아. 현주가 감사해야지.
나한테 감사해야 돼.
아, 그렇지. 너한테 감사해야 돼. 고마워. Very thank you.
예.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예.
아, 이 H를 또 뭐로 쓰지? 또 뭐, 또 뭔 식이 나오냐?
네.
H에 대해서?
아니요.
안 나오지?
네.
그럼 둘이 더하면 뭐라고? 둘이 더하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뭐라고 써?
2x
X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H의 제곱인가요?
플러스 예.
그러니까 H의 제곱이 뭐분의 뭐가 돼? 그지? H의 제곱이 이항해서 2로 나눈 거.
예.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전개할까? 전개하면 뭐 나오지?
마이너스 x 아니.
안 이쁜데? 일단 써. 마이너스 여기 2 나오고 2cx에 플러스 c의 제곱이 나오나요?
일단 2x제곱 앞에 마이너스 아니에요?
어디?
2x제곱 앞에 마이너스 h제곱.
아, 이항하니까 천재!
예.
천재!
예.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가 다?
예.
그러네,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되네. 천재!
예.
기다려, 다시. 이게 뭐라고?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cx 마이너스 c의 제곱. 아, 플러스 c의 제곱하고 더한 거 아니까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말짱 헛거였어.
안 예뻐서.
다시 안 이뻐졌어. 얘가 아무튼 얼마인지 알아, 내가. 얘가 뭐 c의 제곱, 아니 6 마이너스 c의 제곱.
예.
어? 그럼 뭐가 되나? 2분의 아, 더 2분의 얘가 6 마이너스 c의 제곱 맞지?
예.
플러스 그럼 뭐 약분되나?
예, 약분돼요. 3 마이너스 c제곱
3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cx. 예.
별로 안 예쁘네.
그리고 주어하고 동사 나온 다음에 목적.
저 4제곱 식은 하나도 안 써먹었잖아.
예.
내가 또 발상을 모아갖고 풀이를 정확히 못 봤네. 아, 그래 나눠서 푼갑다 했는데.
같으면 뭘 써야 돼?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으려면 뭘 써야 돼? She
뭐랑 뭐랑 같다고 하나 식을 세워야 되나?
이때 she하고 이때
X를 먼저 구해야 되나? 알랍쇼.
이때 herself하고 she는
열받네.
아, 5분 남았어요.
지그럽게 어렵네.
5분. 5분 후생.
뭐라고? 엄매? 야, 그지마. 야, 이거 풀고 가야 돼.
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
얼른 갔다 올게.
가만히 있을게. 어, 녹화 켜두고 갔다. 안녕, 이름이 현주랬지. 친하게 지내자. 아, 진짜 하지 마. 더러워. 아, 왜? 아, 내가 좀 더럽긴 해.
맞아.
응.
빡빡이 새끼야.
어, 압박자는 거 진짜 후회하고 있어, 지금.
<laughs> 진짜 더러워.
더러워. 또 스트레스 받게 하네.
선생님 이상한 소리 했어요.
뭐라고? 아, 얘랑 얘랑 같다. 그렇지. 그렇지. 으흠. 그러네.
어허.
C를 먼저 CX 구해야 돼. 여기서 봐야 돼.
그래요.
완전 더러워 이제.
진짜 풀고 싶지가 않아.
지금 봐봐. H, A, 요 지금 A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도 H고 B의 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X의 제곱도 H요.
예.
그러니까 둘이가 어째야 돼?
예.
같아야 돼. 여기서 피타고라스 쓴 거야.
맞아요.
이쪽에 쓴 거고 이쪽에 쓴 거야. 둘 다 H의 제곱이다.
네.
둘 다 뭐다? H의 제곱이다.
H 제곱이다.
그러니까 얘 갖고 지금 보고 있나?
예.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맞게 쓰고 있지 나. 마이너스 X의 제곱 사라지나? X의 제곱 사라지네.
예, 사라져요.
그리고 다 썼냐 이제?
아니요, ECX.
여기서 뭐 나오냐? 2cx가 나오냐?
예.
근데 왜 여기 마이너스냐? 그 책은 플러스던데.
그러게요.
그냥 맞는가 봐. 그냥 놔둬.
예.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예.
아, 더러운 문제네 진짜.
GG.
아니네? 부호가 아니 반대네? A의 제곱이 마이너스네? 왜 나랑 반대야? 2cx.
나쁘지 않다.
2cx 맞지?
예.
2cx라고 써있죠 거기도. 2cx. 왜 내가 부호가 반대야? 왜 a의 제곱이 마이너스야? 왜 그럴까?
쌤,
그림이 나랑 다르구나. 미안하다.
아.
그림이 나랑 달라. 맞아, 그림이 나랑 달라요. 오케이?
예.
예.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예.
일단 여기까지 했어. 그 다음 뭐 해야 돼? 이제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X가 그놈이니까 X가 그놈이래. X가 누군데? X가 2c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래.
예.
오케이?
예.
근데 그럼 머시기는 H의 제곱은 지금 요거잖아.
H 제곱.
요거 보고 있냐?
예. 예.
H의 제곱은 A의 제곱에서 뭐야? 2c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의 제곱의 제곱.
와, 더럽다.
오케이?
개 더럽다. 아.
얘를 뭐하면? 통분하면 뭐하면?
동분.
통분하면 4c의 제곱분의 4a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듣고 있지?
예. 어.
기다려. 야, 그거 좀 줘봐. 예. 그거 좀 줘봐. 전개하고 싶지 않잖아, 별로.
예.
오케이?
예.
예.
얘를 전개를 하면 뭐 하면?
전개를 하면
전개를 하면 널 위해 내가 써주겠어. 2a의 제곱 b의 제곱 플러스 2b의 제곱 c의 제곱 플러스 2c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a의 4제곱 b의 4제곱 c의 4제곱이 나온대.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근데 얘는 얼마 지금?
가 24.
14. 얘는 얘의 제곱에서 얘 뺀 거죠?
6의 제곱.
예.
22.
아니지?
6의 제곱.
얘의 제곱에서 얘를 뺀 거지? 맞냐?
예.
22?
22.
22. 예.
22, 얘가 22, 얘가 22고 얘가 14?
예.
예.
맞냐? 빼면 얼마? 8?
8.
8.
그러면 약분하면 C의 제곱분의 2인가요?
예.
예.
맞나?
예.
그러니까 H의 제곱이, 내가 구한 게 H의 제곱이 누구다? C의 제곱분의 2다.
이다.
이해했어요?
예.
얘가 넓이였거든?
예.
근데 둘 다 양수잖아 지금.
예.
H가 C분의 루트 2요.
예.
뭐라고?
2분의
C분의 루트 2. 그러니까 약분하면 답은 2분의 루트 2.
나 2분의 와, 끝났다.
와, 완전 더러운 문제였어.
더러운 문제.
일단 여기서부터 풀고 싶지 않지 별로?
예.
이것도 못 만들었지만. 아, 어떻게 만들지 이거?
진짜 이거 만든 사람도 대단하다.
나머지는 다 homework 해갖고 오시고요.
토요일까지.
토요일까지. 시험지도 토요일까지.
토요일까지.
토요일날 우리 현주도 오겠지? 현주 안 오면.
근데 토요일 날 제가 안 올 것 같은데요.
뭐라고? 아, 너는 못 오면 나한테 연락하고.
쌤, 근데요.
예.
네.
그 쌤이랑 가이 그 여자애랑 둘만 수업.
그래서 평소에는 쌤이랑 걔랑
평소에.
뭐라고?
둘 있을 거예요.
둘만 수업이에요. 원래 여학생이 한 명 더 있었는데.